안녕하세요. 특살의 부동산 생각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모델하우스 오픈을 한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에 대해서 한번 오늘 말씀드리겠는데요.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은 지금 매곡동 일원에 사업 부지가 있습니다. 제가 자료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위치부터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은 국립박물관 바로 옆에 2블럭과 3블럭 사업부지를 이용해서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원부지를 끼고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공원부지 같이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원부지 보시면 지금 사업부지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2블럭과 3블럭을 놓고 박물관 지구 이렇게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비엔날레 지구, 그 다음에 여기 어린이 대공원 지구, 그 다음에 현재 1블럭이 있는 동훈지구 이렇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2블럭부터 사업 내용 간단하게 살펴드리겠는데요. 현장 위치는 매곡동 3-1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고, 규모는 지하 2층에 지상 22층에서 26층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수는 785세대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3블럭입니다. 3블럭을 구분해서 설명드리자면 매곡동 355번지 1원에 있고 지하 4층에 지상 22층에서 28층 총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세대수는 681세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2블럭과 3블럭이 있는 사업 전체 단지 배치도인데요. 큰 화면으로 2블럭하고 3블럭 구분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2블럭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 가운데 공원을 배치해 가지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설계하였습니다. 밑에 보시면 2블럭 각 타입별로 세대수 나와 있는데요. 제가 좀 이따 평면 설명드리면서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3블럭입니다. 3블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색깔별로 보시면 3블럭도 타입별로 이렇게 배치가 돼서 681세대, A블럭 같은 경우에는 785세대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타입별 분양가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면 제가 박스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거의 대부분 6억 1200, 그리고 큰 평수 같은 경우는 8억 6,400의 내용 확인할 수 있고요. 3블럭도 마찬가지입니다. 3블럭도 마찬가지로 6억 1200 기준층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112A 타입과 112B 타입 같은 경우는 8억 6,400에 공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도금을 다른 단지 같은 경우에는 후불제 유이자로 이렇게 구성했는데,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같은 경우는 중도금 이자를 무이자로 이렇게 제공한 내용이 괜찮은 장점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입니다. 2블럭과 3블럭 마찬가지로 3850 그리고 4950 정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똑같죠? 똑같은 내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에어컨입니다. 요즘에는 각 방마다 에어컨 설치를 하는 추세여서 보시면 84타입 같은 경우에는 880만원, 공기청정기까지 했을 때 957만원, 그리고 112A 타입이나 B 같은 경우에는 1078만원, 공기청정기까지 했을 때 1177만원 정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 3블럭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유상 추가 옵션 내용인데요. 제가 84A 타입과 112A 타입 이렇게 구분해서 해놨는데 계산해 보니까 유상 옵션 풀로 했을 때 3천에서 4천만원 정도면 준비가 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3블럭도 마찬가지로 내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자, 84A 타입부터 평면도 살펴드리겠는데요. 84A 타입 2블럭에는 116세대, 3블럭에는 3세대 공급을 준비하고 있고, 타입은 4베이 구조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트렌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84B 타입입니다. 84B 타입도 똑같이 이렇게 4베이 구조의 세대수는 같은 경우 270세대, 3블럭 같은 경우는 215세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84C 타입은 테라스 구조인데요. 내용은 뭐 평면 구조는 거의 비슷하고 다만 여기 앞에 테라스가 이렇게 있다는 내용인데 2블럭에 2세대, 3블럭에 3세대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84D 타입, 84D 타입도 테라스 구조 거의 구조는 비슷하고 2블럭에 2세대, 그 다음에 3블럭에 3세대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84E 타입은 2블럭에만 존재하는데요. 84E 타입이 인기가 제일 없는 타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짜투리 구조를 이용해서 공간을 설계하다 보니까 그랬을 거라고는 이해가 되는데, 이렇게 현관을 기준으로 해서 침실 2개, 그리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이렇게 주방, 그 다음에 거실, 침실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02A 테라스 구조 마찬가지로 평면 구조는 똑같은데 2블럭이 2세대, 3블럭이 3세대 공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02B 마찬가지로 2세대, 3세대, 122세대 같은 경우에는 2블럭이 119세대, 3블럭이 117세대. 현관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침실 2개, 그 다음에 이렇게 안방 있고 알파룸으로 침실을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기본적인 구조는 요즘에 분양하는 아파트 구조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B세대도 마찬가지로 구조는 비슷한데 다만 이쪽 꺾어지는 부분의 구조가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2블럭 2세대, 3블럭 118세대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157B세대입니다. 157B세대 보시면 테라스 구조고 2블럭이 2세대, 3블럭이 3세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보시면 계단을 타고 구분되어서 이렇게 별도의 공간이 있다는 거, 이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일반 분양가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있는 것 같아요. 157 A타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단을 타고 별도의 공간을 이용할 수 있게끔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입니다. 2블럭과 3블럭 마찬가지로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라운지, 그 다음에 도서관, 독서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일정 한번 살펴드리겠는데요. 청약은 2월 5일날 특별공급, 그 다음에 1순위 청약은 2월 6일, 2순위 청약은 2월 7일, 당첨자 발표는 2블럭인 경우에는 2월 15일, 3블럭인 경우에는 2월 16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당첨자 발표가 되고 나면 정당 계약일 2월 27일부터 2월 29일 사이에 준비할 일정을 가지고 있고요. 청약 체크사항 포인트 한번 살펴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세대주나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하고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통장은 당연히 있어야겠죠. 6개월 이상 가지고 있는 청약 통장이 있어야 됩니다. 재당첨 제한, 기존 당첨 사실이 있어도 청약이 가능한데 단 2년 내 가점제 당첨 사실이 있을 경우에는 추첨제로 청약이 가능하다. 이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전매 제한은 6개월 후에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가 나고 나서 6개월 후부터 전매가 가능하니까 중도금 대출 실행 전에 일정에 따라서 전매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중복 당첨에 대한 처리 방법인데요. 제가 샘플로 예를 드리자면 본인이 특별공급을 두 개를 돼버렸을 경우에는 둘 다 무효로 처리한다는 내용입니다. 샘플로 보시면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어서 본인하고 배우자가 특별공급하고 1순위 청약을 했다. 이런 경우에는 둘 다 인정받을 수 있다. 이 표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이해하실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입니다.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광주광역시 250만원, 전라남도 200만원, 그 다음에 전용면적 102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광주광역시 400만원, 전라남도 300만원, 전용면적 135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 광주광역시 700만원, 전라남도 400만원, 나머지 1000만원만 가입하고 있으면 광주광역시 같은 경우는 모든 면적에 청약이 가능하고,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500만원 정도만 있으면 모든 면적 청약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제가 입지부터 쭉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중외공원 같은 경우에는 공원에 대한 특화된 장점이 있고, 그러나 주변에 편의시설이 부족하고 상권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장단점을 잘 살펴가지고 다음 주에 있는 청약 일정에 꼭 참고하셔서 청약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힐스테이트 중외공원은 공원에 특화된 사업단지다 보니까 산책을 하시거나 공원을 즐기는 수요자들한테는 참 좋은 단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30, 40대 젊은 층들이 봤을 때는 근처에 상권이나 편의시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중외공원의 단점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단지를 평가할지는 청약이 되어봐야 알겠는데요. 제 영상 가지고 다음 주에 청약 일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